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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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하느라 바쁜 지우 귀염 귀염 귀요미 귀염 귀염 귀요미 구경하느라 바쁜 지우 <laughs> 구경하느라 바쁜 지우 귀염 귀염 귀요미 구경하느라 바쁜 지우. 오, 우리 아들 구경해 구경해. 맘껏 해 맘껏 해. 구경하느라 바쁜 지우. 엄마 너무 신나요. 구경 구경잼. 지우는 신난잼. 아이쿠 신난잼. 아유, 우리 아들 진짜 잘생겼네. 엄마, 엄마 하늘이 빨간색이에요. 엄마 저기 하늘이 빨간색인데 안 보인다. 카메라로는 안 잡힌다. 엄마 하늘이 빨간색인데 뭐가 이렇게 많고. 엄마 내 시야 좀 가리지 말아요. 알았다. 어야, 알았다. 구경하느라 바쁜 지우, 예쁜 지우, 예쁜 지우. 좋아? 아들? 엄마 좋지. 그럼 안 좋겠어요? 이렇게 지금 엄마 높이에서 보는데 좋지 그럼. 너 지금 되게 좀 웃겨. 머리만 나와 있어가지고. 엄마는 별게 다 웃기고 그렇대요. 웃기지 그럼 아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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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쁜 아들 아들. 어휴, 귀여워 진짜. 넌 너무 귀엽다. 구경하느라 바쁜 지후. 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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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니 뿌니 예쁘니 뿌니. 엄마 지후 바빠요. 계단도 갈 수 있다고요 지후는. 오, 지후야 하늘 좀 봐. 하늘, 저기 하늘이. 와, 하늘 진짜 예쁘다 지후야. 그치? 엄마 하늘 예쁘다고 지금 하늘만 보고. 와, 하늘색이 너무 예쁘다 지후야. 하늘이 분홍분홍하다. 하늘이 분홍색이야 지후야. 엄마 하늘이 분홍색이라니요. 정말 신기한 건가요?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지우는 뭘 모르네. 저게 원래 그런 게 아니야 지우야. 어? 저게 원래 하늘색이 저렇게 분홍색이고 그런 게 아니라고. 정말요 엄마?
비행기도 날아다니네. 지우야, 저기 비행기도 날아다닌다. 오야, 오야, 비행기네. 예쁜이 지우, 비행기네. 까꿍. 예뻐. 엄마 보네. 우리 지우, 엄마 보네. 아이고, 엄마 보고 있네. 아이고, 엄마 보니 웃음이 나오죠. 엄마 웃기잖아요. 엄마 개그맨. 엄마 개그맨. 엄마는 개그맨. 진짜 엄마 개그맨이었어. 왜 그랬대? 왜 그랬대? 예쁜 지우, 예쁜 지우, 예쁜 지우, 예쁜 지우. 우리 지우, 우리 지우, 예쁜 지우, 우리 지우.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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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살 부자 우리 지우. 자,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 저쪽으로 가볼까? 지우는 안 나오고 엄마. 지우 나오잖아. 깜찍이. 아, 진짜 깜찍하네 우리 아들. 너 누가 이렇게 깜찍하고 부르래? 엄마 나 깜찍? 응, 너 깜찍. 진짜 깜찍. 이거 봐, 볼살. 우리 지우 볼살 봐, 볼살. 아이고 정말. 우리 아들 볼살. 볼살.